집으로 집 저기 물 묻혀갖고 부들부들하게 해갖고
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갖고 밥광울이 그 물뚱이 일래도 꼭 이, 이하고 물뚱이 일래도 지금은 물들을 안 지르니까 그전에는 물뚱이를 꼭 외웠잖아.
음,
물뚱이 꼭 외워다 먹었어. 지금들은 몇장 시암들을 봐서 그렇지.
음. 물동에, 물독에다가 넣어놨다가 먹었어요?
물을 큰 단지를 이거만한 단지를 묻어놓고 오래 하나씩 들여다 놓고 먹었지.
아, 땅에다 묻어?
땅 다 묻지 벗기다 벗, 벗기.
부엌에, 부엌에다가?
그 냉장고 있는 데 묻었었지 우리는.
아,
그냥 냉장고에 내놓고 먹고.
그랬다가 그물을 떠서 먹는 거예요?
그거 떠서 먹고 이제 다 먹으면 싹 다 부셔놓고 저 해전 한낮을 들여다보야 하잖아. 그래 하나죠.
음.
<coughs>
할머니는, 할머니는 어디 샴에서 물을 길러 오셨어요? 아랫마을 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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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푸 거 있잖아.
응, 응, 응.
은자네 문 앞에 그 샴푸 그게 할아버지가 판겨.
아, 감나무 밑에 있는 거?
예, 우리 할아버지가 그거 봐서 사면 그거 들여다 먹었어.
아, 그물?
그러고서 이제 왜 해송샴이 있었잖아.
예.
사모 해송샴 들여다 먹다 너무 멀다고 할아버지가 그걸 파더라고 혼약 판게 그게. 혼약 파서 그거 사모 들여다 먹다 돌아가시고 이제 이렇게 돼서 시암 우란이다 파고들 살고 아니지.
아,
그거 들여다 먹고 해통상 해통샴 있는 거 다 미웠잖아.
매웠죠.
그 해통샴 사모 그거 들여다 먹고 그자는 그거 들여다 먹고 또 왜 용난네 저 뒤로 가면 질 거기 또 그거 사모 지르다 먹고 그거 지 그것도 있지 지금.
예, 예, 예. 예, 알아요, 알아요. 예. 있어요.
그거 사모 지르다 먹었지. 깨끗하게 품어서 품고서 깨끗하게 할아버지가 맨날 품었지.
아.
깨끗하게 아주 그냥 그렇게 하고 살았어.